갓성비 콜렉트북 언박싱 후기입니다. 떨샵, 청년토이, GOYES 콜렉트북을 살펴봅니다. 통장 방지를 위한 콜렉트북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행복을 담는 떨샵 해피니스 60 포카바인더. A5 사이즈의 속지 30장과 지퍼로 소중한 포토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32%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청년토이 M5 실버코어 50 미니 포카 콜렉트북 반지갑을 만나보세요. 소중한 포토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실버코어 디자인으로 세련된 멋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11,500원에 당신의 소중한 컬렉션을 더욱 빛내보세요. 3위입니다. 나루토마키 콜북으로 소중한 포토카드를 안전하고 예쁘게 보관하세요. 해피키티 디자인과 16매 구성으로 31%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2,300원에 특별한 콜렉트북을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청년토이 M5 3종 데님 콜렉트북. 매력적인 중청 컬러가 시선을 사로잡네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GOYES 핑크 미니 다이어리 홀더. 카드와 포카를 예쁘게 수납하고 57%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8,900원에 당신의 소중한 컬렉션을